자, 유바이오로직스 간단히 살펴봅니다. 현재 다평 바닥 천장을 형성하고 어, 장대 음봉을 기록하고 있는 유바이오로직스 십칠 퍼센트 정도 밀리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자, 관련해가지고 저희 네, 이슈 한번 체크를 좀 해보도록 하겠고요. 또 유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 십일 경 제가 한 차례 말씀을 좀 드린 바 있었고, 네, 당시 대응 방법도 좀 드린 바가 있었습니다. 네, 관련해서도 엮어서 말씀을 좀 올리도록 하겠고요. 일단은 기업 이슈 먼저 보시죠. 자, 유바이오로직스입니다. 시총 일조 육천억 가까이 나오고 있고요. 어, 기업 자체는 이제 생물학, 네, 화학, 물리학 이런 부분을 연구 개발할 목적으로 십 년도 설립이 되었습니다. 네, 상장은 이제 칠 년 정도 걸려서 십칠 년 상장이 되었고요. 네, 매출액이 삼백억인데 시총이 이렇게 높다는 거는 꿈을 먹고 자란다 라고 볼 수 있겠죠. 당장에 뭐 매출 실적은 없지만 향후 기대되는 측면이 굉장히 좀 크다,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현재 유바이오로직스 이슈 됐던 거는 이제 보시는 것처럼 K백신, 네, 이런 부분이고요. 백신 기대감, 여기에 이제 몸값이 좀 많이 올랐었는데 오늘은 정반대 양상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유바이오로직스 제 이전에 드렸던 의견 간단히 또 추가를 해보자면, 어, 십일 개월 말씀을 좀 드렸고요. 코로나 백신 기대감에 이제 급등을 하고 있으나 대응하심에 있어서는 좀 짧게 대응을 추천드렸고, 그런 관점에서 이제 육십 분봉 기준 십일 선과 오일선 두 개를 잡아드렸습니다. 육십 분봉 기준 십일 선과 오일선이니까요. 뭐 십일 선이면 이 라인이 되겠죠. 네, 단타와 뭐 약간 단기 스윙 관점. 그래서 십일 선, 십일 날 드렸던 십일 선은 뭐 강한 이탈 마감이 나오지 않았고 십삼 일 날 이탈 마감이 나왔습니다. 네, 그 후에 주가가 이렇게 밀렸다라고 볼 수 있으니까 저희 매도 타점은 거의 뭐 오만 칠천대? 네, 그 정도 됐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네, 그 후로 추세 밀렸고 지금 보시면 뭐 시가 급락 이후에 네, 횡보를 좀 이어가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육십이 평 라인을 지키려고 하는 예, 뭔가 무언의 신호가 아닌가 그렇게 보여지고요. 현 시점은 어쨌든 라인은 모두 이탈이 나왔기 때문에 접근은 자제하시는 게 좋습니다. 기존 홀딩 분들은, 어, 정리하시거나 아니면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중장기적인 방향으로 이어가셔야 될 것 같고요. 네, 그런 관점에서 보시게 된다면, 어, 일단 육십 분봉 기준 이십이 평 돌파 마감이 나와야 추가적인 turnaround가 가능하고, 그러지 못한다면 추가 하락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요. 신규나 추매분들도 이십이 평, 육십 분봉 기준 이십이 평 돌파 마감이 나와야 접근 가능하시겠다. 네, 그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고요. 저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